아, HID 우승을 축하합니다.
아, 멋있다.
대박이다.
다음은 강철부대의 준우승부대 칠공칠의 소감을 듣겠습니다.
진짜 아쉽겠다. 어떡해.
아, 정말 아쉽습니다.
다 제가 부족해서 이런 결과가 나온 것 같고, 현역들의 퍼포먼스에 절반도 못 보여준 것 같아서 정말 아쉽습니다.
아, 아닙니다. 아닙니다.
전혀 아닙니다.
끝까지 저를 믿고 칠공칠 부대 명예를 위해서 함께해 준 팀원들에게
야, 항상 침착한 팀장이었는데
진짜 단단해 보였는데.
처음 눈물을 봤네요.
팀장이라는 위치가 얼마나 힘들까.
아,
어, 어떡해.
참 진짜. 멈추지 않나 봅니다.
저를 믿고 끝까지 해준 팀원들에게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.
칠공칠 현역분들에게 정말 죄송스럽다는 생각밖에 없습니다.
어, 어떡해.
모두 다 제 탓인 것 같고 그냥 다 제 탓으로 진 것 같습니다. 죄송합니다.
제가 나온 칠공칠 부대는 강한 부대입니다. 저희 팀원도 모두 단단하고 완벽했습니다.
음.
저의 부족함으로 인해서 좋은 모습을 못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. 죄송하고 모두 고생하셨습니다. 이상입니다.
아, 진짜 열심히 하셨는데.
네.
아.
먼저 칠공칠 현역분들에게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강철부대 쓰리는 승자와 패자 그리고 일 등부터 순위는 매겨지지만 여기 있는 이십사 인의 대원 모두 한때는 국가를 위해서 헌신했던 인원들입니다. 현역에 계신 분들은 더 훌륭하고 그 노고와 희생, 헌신을 잊지 않겠습니다.
아.
저한테 칠공칠은 사실 지금까지도 제가 존재하게 만들어준 제가 스물한 살 때 군대를 입대해서 서른두 살 때까지 군생활을 하면서 칠공칠은 지금의 홍범석이 있게 만들어준 부대입니다.
아. 젊음을 다 바친 거잖아요. 아, 멋지다, 진짜. 멋지다, 진짜.
내 청춘이었다.
집이다. 음. 집이다.
제가 힘들 때 바로 잡아줄 수 있는 기억과 기반이라고 생각합니다.
자, 칠공칠 화이팅!
칠공칠이라는 이 부대에 명예를 걸고 나왔는데 우리 부대원들 어떻게 보냐.
저 부대원 생각해. 우리 진짜 놀았잖아, 지 어제. 끝나고 후회하지 말고.
현역에 계신 칠공칠 부대원 그들에게 부끄럽지 않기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했습니다.
이게 칠공칠! 이게
대단했죠, 진짜.
자, 칠공칠!
제발 끝까지.
지금 제가 전역한 지 칠 년이 넘었는데도 항상 제 마음속에는 칠공칠 백호를 품고 있습니다.
아, 멋지다.
와.
어, good, good. 한동 두 개 들 수 있지? 가자, 가자, 쉬지 마, 가.
자, 칠공칠! 화이팅! 칠공칠! 화이팅! 칠공칠! 화이팅!
칠, 대, 가, 자, 화이팅!
행동으로 논리를 대변하고 결과로서 과정을 입증한다.
ENA 오리지널.